청라 푸르지오 스타셀라 회사보유분 줍줍 합격 조건 변경합니다. 안녕하세요. 청라 푸르지오 스타셀라 사십구 윤이나 실장입니다. 오늘은 청라 푸르지오 스타셀라 사십구 분양 정보에 대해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청라 푸르지오 스타셀라 사십구는 인천 청라동 육 다시 칠 번지, 육 다시 팔 번지에 위치한 현대적 디자인의 주거용 오피스텔입니다. 두 개 동 오백이십이 세대로 청라의 하늘에서 내려다보는 최고 사십구 초고층의 랜드마크 가치로서 전세대 창고를 제공해드리며 주차는 일 점 구 대로 넉넉하게 제공해드립니다. 오션뷰, 시티뷰, 골프장뷰, 돔구장뷰 등 다양한 조망권을 제공해드리는데요. 청라 푸르지오 스타셀라 사십구는 두 개의 고층 건물이 세련된 유리와 금속 외관으로 설계되어 있으며 각 세대는 남향으로 배치되어 풍부한 자연 채광과 쾌적한 주거 환경을 제공하며 세련된 디자인과 함께 다양한 편의시설을 갖추고 있어 청라 리치존으로 손색이 없을 만큼 많은 사람들의 지대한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청라 푸르지오 스타셀라 사십구의 핵심 포인트라면 당연 입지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데요. 청라 푸르지오 스타셀라 사십구의 핵심 포인트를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핵심 포인트 첫 번째, 이십사 년 브랜드 평판 이 위로 고품격 주거를 리드하는 랜드마크 푸르지오입니다. 주거, 상업, 비즈니스를 잇는 자족 도시로 손색이 없으며, 핵심 포인트 둘, 트렌디하게 누리는 압도적 생활 인프라, 세계 최대 규모의 코스트코, 국내 최대 규모의 스타필드 돔구장을 갖춘 초대형 복합문화 쇼핑몰입니다. 핵심 포인트 삼, 서울, 인천, 경기를 잇는 초특급 광역교통의 트리플 역세권으로 가까운 청라국제도시역의 뛰어난 서울 접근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공항철도는 이미 운행 중이고요. 서울 지하철 칠 호선이 이십칠 년 개통을 목적으로 지금 한창 공사 중입니다. 가장 아름다운 다리가 될 것 같은 제삼 연륙교도 올해 말에 개통 예정입니다. 서울 지하철 이 호선과 구 호선이 직결 예정이고요. 인천 지하철 삼 호선과 지티엑스-D 노선 등 이 모든 교통이 다 개통이 된다면 무려 여섯 개의 초특급 광역교통망으로 편리한 교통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 넷, 대규모 개발 호재의 중심지에 있으며 서울 아산병원 청라 천삼백 병상입니다. 카이스트 및 하버드대 연구소 등 의료복합타운이 이십구 년 완공 예정입니다. 또한 스타필드, 돔구장, 코스트코 하나금융 드림타운, 영상문화복합단지, 청라시티타워, 케이코랜드, 로봇랜드, 국제업무단지 등의 개발가치 상승이 예상됩니다. 이 모든 것이 완성되는 시점에 청라 신리치존으로 부상하면서 이십팔 년까지 청라국제도시는 약 칠만 명의 고용 창출이 예상이 됩니다.
핵심 포인트 다섯. 우수한 교육 인프라. 개발 예정인 의료복합타운에 신설되는 통합초중교가 있으며 세계 오십 인의 명문대 입학생을 배출한 달튼 외국인 국제학교가 있어 우수한 교육 환경을 만들어 드립니다. 핵심 포인트 여섯. 오션뷰, 필드뷰, 시티뷰, 돔구장뷰 등 아름다운 조망권의 사십구 층 랜드마크 쌍둥이 빌딩입니다. 최고 사십구 층에서 바라보는 서해바다, 베어베스트 골프장의 페어웨이 등 다양한 조망권을 제공해 드립니다. 핵심 포인트 일곱. 전타입 주거 대체 가능한 삼십사, 삼십오, 삼십육 평의 중대형 타입으로 청라내 희소성이 높은 주거 대체 중대형 타입의 신규 공급 단지입니다. 이처럼 청라 푸르지오 스타필드 사십구는 특히 청라의 중심부에 위치해 있어 생활 편의성이 뛰어난 점이 정말 매력적인데요. 이번에는 청라 푸르지오 스타셀라 사십구의 매력이 무엇인지 살펴볼까요? 청라 푸르지오 스타셀라 사십구는 위치가 서울 지하철 칠 호선 스타필드역과 오 분 거리에 위치하며 바로 집 앞에 스타필드와 돔구장이 위치해 걸어서 가볍게 쇼핑 및 야구 경기, 케이팝 공연을 볼 수 있을 만큼 아주 가까운 길 건너에 위치해 있습니다. 주말에는 온 가족이 모두 쇼핑 나가시기엔 참 좋겠죠? 또한 가까운 거리에 청라국제도시역이 위치해 칠 호선과 구 호선, 공항철도가 있어 트리플 역세권으로 교통이 매우 편리합니다. 이러한 교통망 덕분에 서울 및 공항, 인천 지역으로의 접근성이 매우 뛰어나 많은 분들이 선호하는 지역입니다. 특히 지티엑스-D 노선이 개통될 예정이라 더욱 기대가 되는데요. 지하철 이 호선 인천 지하철 삼 호선이 예정되어 있고 공항철도는 이미 운행 중이며 이십오 년 말 제삼 연륙교가 개통이 됩니다. 이십칠 년 칠 호선이 개통이 되면 강남까지 환승 없이 바로 직행하며 이십구 년 경인고속도로 지하화가 착공되어 개통되면 여의도까지 이십 분대가 가능해져 사통팔달의 교통망은 보장되며 최고의 교통망이 만들어질 것입니다. 편의시설도 다양하게 마련되어 있습니다. 조식 서비스가 제공되어 바쁜 아침에도 간편하게 식사를 해결할 수 있습니다. 그리너리 카페, 피트니스 클럽, 골프클럽, 스크린골프, 독서실, 지엑스클럽 등 단지 내 다채로운 특화시설로 삶과 문화의 퀄리티를 높였습니다. 또한 다양한 커뮤니티 시설이 있어 이웃과의 소통도 원활하게 이루어집니다. 이런 점은 특히 가족 단위 거주자들에게 큰 장점으로 작용합니다. 분양 정보도 주목할 만합니다.
일 차 계약금 오백만 원으로 계약서가 발행이 되며 입주 전까지 계약금 오 퍼센트만 내시면은 들어가는 돈이 하나도 없습니다. 또한 중도금 육십 퍼센트 전액이 무이자 혜택이 제공이 되어 초기 부담이 적습니다. 주택수에도 미포함이 되고 청약통장도 필요 없으며 실거주 의무도 필요가 없습니다. 또한 전매가 무제한 조건으로 투자자들에게도 매력적인 선택이 될 것입니다. 이러한 혜택은 청라푸르지오 스타셀라 사십구의 인기를 더욱 높이는 요소인데요. 이처럼 푸르지오 스타셀라 사십구는 편리한 위치와 쾌적한 환경, 초고속 교통망 등 현대적인 주거 환경과 뛰어난 인프라를 갖춘 곳으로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받으며 만족스러운 생활이 될 것입니다. 푸르지오 스타셀라 사십구는 앞으로도 좋은 입지로 좋은 선택이 될 것인데요. 부동산 가격은 지금이 가장 낮을 때라는 말이 있죠. 매년 높아지는 자재값, 인건비 상승은 멈출 줄 모르네요. 삼성이 들어가는 곳은 삼세권이라고 해서 가격이 많이 올라갑니다. 스타필드 또한 스타필드권이라고 해서 하남, 수원 등 스타필드 주위 오피스텔들은 대부분 가격들이 많이 올라가 있습니다. 청라의 신리치존에 위치한 청라 푸르지오 스타셀라 사십구, 현재 회사 보유분을 판매하고 있습니다. 오션뷰, 골프장뷰 등 조망권이 환상적인 로얄층으로 여러분들을 모십니다. 관심 가져주세요. 자세한 사항이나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면 위에 대표번호로 연락 주시면 상세한 상담 드리겠습니다.